어, 태종대 등대 밑에 더 내려와 봤습니다. 더 밑으로 내려왔는데요. 어, 저기 등대가 보이고, 어, 그 자리, 그리고 쭉 보시면 사진을 찍는 분들, 사진을 참 안전한 데서 찍고 있어요. 어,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상당히 안전하죠. 어느 곳이든 안전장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. 뒤에서 누가 친구가 밀어주면 상당히 재밌겠죠. 그 친구를 사랑할 것 같아요. 조금 더 가까이 붙어보겠습니다. 많은 친구들이 자살 컨셉으로 사진을 찍다가 재밌는 상황이 발생했을 것 같네요. 이상 태종대 절벽에서 찍은 사-, 영상이었습니다.